차쌤의 온라인 컴퓨터 교실 컴온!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윈도우에 있는 메모장, 메모장이란 프로그램을 사용해 보게 될 건데, 이 메모장 프로그램은 여러분들이 글을 쓰고 그 다음에 저장하고 그리고 또 저장한 문서를 불러와서 읽을 수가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메모장. 자, 윈도우가 떠 있는 상태에서 메모장을 실행을 하려면 이 메모장 아이콘이 바탕화면에는 없어요. 있는 컴퓨터도 있겠지만은 자, 보통은 없는데, 이 메모장을 실행하려면 어떻게 하느냐면 두 번째 시간 바탕화면 배울 때에 자주 쓰는 아이콘 외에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모든 프로그램들을 보고 그 다음에 거기서 메모장을 찾아 실행하고자 할 때는 우리 시작 버튼을 누른, 눌러서 시작 메뉴, 시작 메뉴에서 찾을 수 있다고 그랬어요. 시작 메뉴에 컴퓨터에 설치된 모든 프로그램과 기능들이 다 모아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찾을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시작 버튼을 누르면 되겠죠. 바탕화면에서 시작 버튼 누릅니다.
검색.
자, 그래서 시, 지금 시작 메뉴가 떴고 검색이라고 읽어주는데 이 검색창이 제일 먼저 뜨게 돼요. 이, 이것은 프로그램 이름을 입력을 해가지고 그 프로그램을 찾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화살표를 밑으로 내리면 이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을 하나하나 보고 고를 수가 있, 있는 거예요.
시작. 팀뷰어 새로 설치됨. 그룹 박스.
자, 그래서 화살표를 밑으로 내리면 뭐 이게 다 프로그램 이름들이에요.
삼 디 뷰어. C 그룹 박스. 크롬.
크롬, 코타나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내가 메모장이 도대체 어디 있는지 모르겠단 말이에요.
코테너.
뭐 일일이 샅샅이 뒤져서 찾을 수도 있지만 검색창을 활용하시면 돼요. 시작 버튼을 눌러서 나오는 검색창에다가 메모장이라고 한글로 바로 입력하시면 돼요. 일단 바탕화면으로 다시 와서 시작 버튼 한번 다시 눌러볼게요.
프로그램. 검색. 검색 상자 지편집창.
자, 여기다가 한글로 메모장이라고 치고 엔터.
한글. 미음. 매. 매. 몸. 창. 영어. 제목 없음 윈도우즈 메모장 텍스트.
네, 그러면 메모장이라는 프로그램을 바로 찾아서 실행을 해주게 돼요. 이제 글을, 글을 쓸 수 있는 상태가 됐는데 이 상태에서 그냥 글을 바로 입력을 하면 돼요. 한글 키로 바꾸고, 자, 오늘 날씨가
한글. 이, 오, 늘. 니, 날, 쌍, 시, 가.
참 덥습니다.
즉, 참. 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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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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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점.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입력한 글자를 읽을 때는 화살표를 위아래로 움직여 보면 줄 단위로 이동을 하면서 읽어주게 돼요.
오늘 날씨가 참 덥습니다.
네, 이렇게 다음 줄로 가고 싶다. 그러면 입력한 상태에서 어, 엔터를 치면 되는데, 이때 반드시 이 커서가 줄 끝 글자에 있어야 돼요. 자, 여기서 커서라는 말이 나왔는데 커서는 연필심이라고 보면 돼요. 공책에 우리가 그 글을 쓸 때 연 혹은 또 우리가 전필로 점자를 찍을 때 어, 전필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필을 종이 위에 가져다 대고 그 다음에 내가 쓰고자 하는 위치로 이동한 다음에 그 칸에다가 점자를 찍잖아요. 줄 끝에, 가장 줄 끝 칸에다가 커서를 전필을 이동한 다음에 엔터를 쳐야 다음 줄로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화살표를 위로 다시 올려보면
오늘 날씨가 참 덥습니다.
오늘 날씨가 참 덥습니다. 이렇게 읽어주고 그 다음 밑으로 내리니까 빈줄이라고 빈줄이 새로 생겼어요.
빈줄.
자, 그럼 여기다가 또 글자를 이어서 입력을 해볼까요?
영어 한글 니, 일 도 더, 더, 울, 싸, 깡, 요.
내일도 더울까요?
내일도 더울까요?
자, 화살표를 밑으로 내리면 내일도 더울까요?
내일도 더울까요?
화살표를 위로 올리면 이런 식으로 화살표 위 아래 읽어주면 움직이면 줄 단위로 읽어주게 됩니다.
오늘 날씨가 참 덥습니다.
그럼 한 글자씩 읽고 싶다. 음.
오늘 날씨가 참 덥습니다.
이 줄에서 한 글자씩 읽고 싶다 할 때는 커서를 우선 줄 처음으로 이동을 해야 돼요. 커서를 이 지금 위치한 줄에서 첫 글자로 이동하는 키는 키보드의 홈키입니다.
오
홈키를 누르면 키보드 첫 글자, 아, 이 줄의 첫 글자인 O를, O로 이동을 하면서 O라고 읽어주죠.
오
홈키. 여기서 오른쪽 화살표를 하나씩 눌러보면
늘 스페이스 날 시 가 스페이스
스페이스는 빈칸을 말해요.
참 스페이스 덥 습 니 다 점
자, 점, 마침표를 말합니다. 엔드를 누르면 이 줄의 끝으로 가게 됩니다.
점
이제는 단어 단위로 한번 읽어볼까요? 자, 다시 홈키로 이 줄의 처음으로 간 다음에 컨트롤 오른쪽 화살표, 왼쪽 화살표를 누르면 단어 단위로 오른쪽 왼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오 날씨가 오늘 날씨가 참 덥습니다.
오늘 날씨가 참 덥습니다. 이런 식으로 단어 단위로 지금 이동을 하면서 읽어주게 되는 것이죠.
점
그러면 내가 원하는 글자에서 글자를 지우고 싶다 할 때는
스페 참 스페 가 시 가 스페 참
참이라는 글자 한번 지워볼까요? 어, 이 원하는 글자에 위치한 다음에 delete 키를 누르면 됩니다.
스페이스 스페이스 가 스페 스페이스
자, 그랬더니 사라졌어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줄 단위로.
오늘 날씨가 덥습니다.
자, 자, 참 덥습니다인데 참이라는 글자가 사라졌죠. 이 delete는 현재 위치한 커서가 현재 위치한 글자를 지우는 것이고, 또 다르게 지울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내일도 더울까요?
요
여기 다음에 엔터를 글, 줄 끝으로 간 다음에 엔터를 쳐서 빈줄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안녕하세요 라고 치고 치다가 이렇게 뭐 치는 중에 오타가 났을 때 백스페이스, 엔터 위에 있는 백스페이스를 누르면 이렇게 바로 이전 글자를 지워주고 있습니다.
이, 아, 안, 니, 안, 피, 세, 요, 응, 응, 세, 안녕하, 하, 하,
안녕하, 하도 지워졌죠. 이제 안녕, 또 백스페이스 누르면 자, 이렇게 이전 글자 안만 남았죠.
안녕, 명, 명, 안, 안,
이전 글자를 지우는 건 백스페이스, 현재 커서가 위치한 그 글자를 지우려면 delete 키를 누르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저장하는 것까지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작성한 문서 다 지워버렸네요.
안,
안녕.
내일도 더울 오늘 나 내일 안, 안, 안.
네. 자, 이 문서를 저장하려면 단축키 컨트롤 S를 누르거나 Alt 키, 메뉴판이라고 그랬죠. Alt 키를 눌러서 메뉴판에서
파일 F pulldown 메뉴 항목 Alt F.
자, 화살표를 밑으로 내려서
세로 만 새 참 열기 저장 S C T R L S 메뉴
저장, 저장이라는 곳에서 엔터를 치면
제목 없이 다른 이름으로 저장 대화 상자 파일 이름 txt 콤보
파일 이름을 입력을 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연습이라고 적고 엔터를 치면 연습이라는 어, 문서가 저장이 되게 됩니다.
영어 한글 응 연, 스 영어 연습 윈도우즈 메모장.
자, 어디에 저장이 되게 되냐면 기본은 어, 바탕화면에서 사용자 계정 안에 문서라는 폴더에 저장이 되게 돼요. 문서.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이 문서를 불러오고 또 이어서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